우리 옆 사람하고 잠깐 인사하겠습니다. 아까 예배 시작하기 전에 예배 시작하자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하는 것 같아서 딱 삼십 초 줄 테니까 떠들 거 다 떠들고 인사할 거 인사하고 하겠습니다. 자, 늦게 온 사람들 인사하세요. 어, 왔어? 반가워. 인사해 주시고요. 어, 찬양하는 동안에 들어온 친구들 인사 못했잖아요. 우리 선생님들하고 잠깐 인사해 주시고요. 자리를 이탈하라는 말은 안 했는데 천주원 선생님 자리를 이탈하고 계시고요. 난리 났습니다. 자, 십오 초 남았어요. 저 인사하세요. 빨리 인사할 사람 인사하시고. 네, 인사 이렇게 하지 말고요. 어, 누구는 인사라니까 진짜로 인사 이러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네, 네, 오 초 남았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땡! 이제부터는 저하고 같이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살았어요? <laughs> 갑자기 한숨부터 나오니까 뭐 아팠던 친구도 있었고 전도사님도 좀 아팠고 뭐 다들 그랬던 것 같아요. 아까 아침에 말씀 묵상 잠깐 예배팀하고 나누는데 어떤 친구는 그래요. 아니 어제가 분명히 지난주 주일 같은데 눈 떠보니까 오늘 주일이에요. 학교 갔다가 아침에 새벽같이 일어나서 학교 갔다가 야자 끝나고 열 시에 와서 자고 또 아침에 학교 갔다가 야자 끝나고 와서 자고 이렇게 한두 번 한 것 같은데 벌써 주일이 돌아와 있었어요 하는 친구도 있었고 어떤 친구는 좀 쉬는 날이 좀 있어서 너무나 좀 그래도 다행이었다는 친구도 있었고 어떠셨어요? 전도사님은 되게 스펙타클한 일주일을 보냈던 것 같아요. 뭐 고삼에게는 수능이 있다면 전도사님에게 제일 중요한 거는 강도사 시험이었거든요. 근데 그 일 차 접수가 금요일 날 끝났어요. 그래서 그거 준비하느라고 되게 힘든 그런 일주일을 보냈는데 그 일주일을 보내, 보내면서 또 너무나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거는 좀 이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히브리서를 마지막 종결하는 말씀이고요. 물론 뒤에 십이, 십삼 장이 남았지만 오늘 우리가 마지막 삼월 마지막 주에 히브리서 말씀을 종결하는 십일 장의 말씀에 왔습니다. 오늘 말씀의 특징적인 말씀이 뭔 것 같아요? 어떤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것 같아요? 믿음으로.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이 절뿐만이 아니고요. 어제 토요일 날 마지막까지 말씀하시는 거 보면 계속해서 사라 이후에도 정말 수많은 믿음의 구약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아무개는 믿음으로 아무개는 하면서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믿음이 도대체 뭐냐라고 이게 사실은 십일 장에서 갑자기 나오는 말씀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히브리서 지금 앞에서 쭉 보고 왔지만 유대교로 다시 돌아갈까? 아니면 예수님을 버리고 그냥 예수님을 안 믿을까? 이런 흔들리고 있는 가운데 있는 사람들한테 아니야, 예수님이 진짜 대단한 분이시거든. 구약의 제사법보다 위대하신 분이고 너희가 가장 최고라고 생각하는 천사보다도 모세보다도 그 어떤 존재보다도 정말 위대하신 분이야. 그분이 오셔서 새로운 제사제도를 만드셨고 새로운 질서를 만드신 분이야 라고 하면서 결국에는 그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는 게 지금 앞에서까지의 히브리서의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 있는 내용들하고 지금 연결되면서 오늘 십일 장에 나와서 이제 믿음이 뭔지를 잠깐 일, 이, 삼 절에서 얘기해주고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봐봐 얘들아, 너희가 너무나 잘 아는 구약의 사람들, 이 사람도 믿음으로 살았어.
그 사람도 믿음으로 살았어. 저 사람도 믿음으로 살았어. 이렇게 하면서 믿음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제가 읽었잖아요. 여러분들이 한번 일 절 말씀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자, 일 절 말씀 시작. 네, 이 절까지 쭉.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자, 지금 뒤에서 계속 믿음으로 살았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믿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일단 한번 정의를 딱 하면서 마침표를 땅 찍어주고 있어요. 앞에서 십 장까지 믿음으로 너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계속 말하고 있었는데 그 믿음에 대해서 하는 거를 거의 이제 믿음은 사실 이거야 얘들아 라고 하면서 딱 정리를 해주고 이제 믿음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믿음은 뭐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여기 일 절, 이 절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좀 어렵죠. 또 뒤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러니까 실상이라는 말이 좀 어려우면 실체라는 말로 한번 바꿔볼까요? 보-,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실체래요. 근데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바라는 거, 우리가 소망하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그냥 단순하게 아, 나 좋은 직장 가고 싶은데, 나 좋은 대학 가고 싶은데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지금 앞에서부터 구약의 모든 사람들이 지금 바라고 대망하고 이렇게 소망하고 있는 분이 있어요. 뭐냐면 희미하게 보이는 메시아예요. 메시아. 그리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그분이 이런 분이니까 그분을 믿어야 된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말하는 원래의 원, 원래적인 의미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라고 했을 때 너희들이 이렇게 바라고 소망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실체를 믿음이 있으면 그 실체를 눈앞에 볼 수 있는 것처럼 볼 수 있는 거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너희가 바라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를 너희가 알 수 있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뒤에 연결시켜 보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했을 때는 좀 어려운 말인데요. 그건 삼 절 말씀하고 조금 연결해서 보면 알 수 있거든요. 하나님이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은 또 이때 당시에는 헬라 철학이 중심을 잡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게 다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영적 실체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풍조가 많이 있었는데, 그리고 우리는 그 신의 존재는 눈에 안 보이니까 알 수 없는 거야. 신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알 수 없는 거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이 눈앞에 있는 거야 라고 하면서 눈에 보이는 거를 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 히브리서 저자는 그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게 아니다. 지금 너네가 본 게 어떤 실체가 있는, 나타나 보여 있는 어떤 존재가 만든 게 아니고, 고마워 준성아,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사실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을 만드신 분이야. 근데 믿음이 있으면 그것을 알게 된다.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이 눈에 보이는 세계가 하나님이 지어, 지으셨다는 것을 모르는데요. 알지를 못하는데 믿음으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아, 이 세계가 하나님이 지으셨구나. 하나님이 지으시고 이 천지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알 수 있게 하는 게 뭐라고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사하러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을 사실은 십 장 이전에서 계속 말씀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을 딱 요약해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이, 삼 절 말씀이에요. 믿음은 그런 거야, 얘들아. 너희들이 바라고 소망했던 그 메시아가 오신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거고, 이 보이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만드셨고 지금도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 눈에 안 보이시는 하나님이 이 천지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 거야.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천지 만물을 꽉 붙들고 지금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사람을 꽉 붙들어주고 계시는 거야. 이거를 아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자, 이 믿음으로 사람들이 살았다는 거예요. 누가요? 구약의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그래서 오늘 나와 있는 사람들이 뭐 아벨도 나오고요, 에녹도 나오고요, 또 누가 나와요? 방주 지은 사람? 노아도 나오고요. 또 누가 나와요? 이삭의 아버지? 이삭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네, 아브라함도 나오고 또 그 이삭과 야곱 이름도 잠깐 나오고 그 아내 사라도 나오고, 이렇게 이 믿음의 사람들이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갔다. 그 사람들이 무엇을 했다 의 포커스가 아니고요. 그 사람이 믿음으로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정리해보면요. 뭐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죽음을 보지 않고 뭐 올라갔고, 눈에 보이진 않았지만 먼 미래의 심판을 준비하면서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고, 보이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보여줄 땅을 위해서 지금 있는 이 안전한 땅을 벗어나서 믿음으로 나갔고, 아브라함이 또 이미 나이가 칠십오 세가 돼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폐경기를 맞는 여인이었지만 믿음으로 잉태하는 그런 복을 받았고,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믿음으로, 그러니까 내 생각, 내가 할 수 있다 없다 이러한 생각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하나님이 지금도 이 천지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구나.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먼 미래에 오실 거구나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이들이 이렇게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죄인된 나를 구원하셨고 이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이 메시아가 다시 오실 거구나 라는 그 믿음을 이 구약의 사람들은 먼 미래이지만 그것을 희미하게 보고 그거를 지금 믿음으로 붙잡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의 생각이나 이성이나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더라도 자기가 생각할 때 이거는 진짜 아니라고 생각하더라도 아, 하나님이 시키셨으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원하시니까 그것을 믿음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 이 믿음을 가진, 믿음으로 살아갔던 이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믿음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고 하나님이 계신다. 지금 내 생각, 내 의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붙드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계시니까 아, 그 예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거구나. 자, 이게 내 생각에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 애 못 낳을 것 같은데 믿었더니 애를 낳고요. 먼 미래에 일어날 일일 것 같은데 믿음으로 준비했더니 그 멸망에서 구원함을 받았고요. 지금 그 말씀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십일 장 마지막까지. 인간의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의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고 믿음으로 예수님을 붙잡았더니 구원함을 받은 그 사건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왜요? 이 세상의 방법으로 괴롭히고 이렇게 뭐 핍박을 주면 예수님 안 믿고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아갈 줄 알았는데 그런 상식을 벗어나는 거예요. 세상의 질서하고 세상의 방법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 왜요? 야, 눈에 보이는 너네들 아무것도 아닌 거 알아. 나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알고 그분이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지금도 그분이 주인이라는 걸 알거든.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이 감당치 못한다라는 이제 그런 말들이 뒤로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참 은혜도 됐고 또 한 가지로는 참 회개도 많이 했어요. 우리 아까 예배팀 친구들하고 나눴었는데 제가 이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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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얘기가 반복될 때마다 처음에 믿음으로 믿음으로 할 때는요, 아, 내가 믿음으로 살지 믿음으로 살지 나도 믿음으로 살고 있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사실은 화요일 날 제 멘토 선생님하고 뭐 대화를 하면서 깨달은 것도 있었고 또 제가 월요일 날 설교를 하면서 깨달았던 것도 있었고 제가 강도사고시 준비했다 그랬잖아요. 강도사고시 준비하면서 설교를, 설교문을 준비하면서 깨달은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래 나도 믿음으로 살았지, 믿음으로 살았지, 믿음으로 살았지 라고 했었는데 계속해서 어제까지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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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데 제가 계속해서 점점 약해져요. 믿음으로? 그래 살았지. 어, 믿음으로? 어, 살았나? 어, 내가 믿음으로? 어, 왜, 왜 그렇게 됐냐면 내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아니라 지금 성경에서 말했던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지금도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나를 붙들고 계신다고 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간 게 아니고요. 그냥 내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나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아침에 눈 뜨니까 당연히 밥 먹고 학교 갈 수 있으니까 학교 가고 직장생활 하니까 직장생활 하고 그냥 집에 가서 뭐 말, 매일 말씀 묵상 노트 하니까 뭐 말씀 묵상하고 은혜 받고 아멘하고 자고, 그렇지만 그게 진짜로 믿음으로 살아간 것인가라는 제가 마음속에 회의가, 회의감이 들고 아, 정말 이게 내가 진짜 믿음으로 살았나라는 생각이 진짜로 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결론은 아니었어요. 결론은 아니었어요. 지난, 지난주에 이런 농담했었잖아요. 지금 목이 아직도 아파요. 담이 걸려서. 근데 제가 지난주에 그 농담했잖아요. 아, 제가 교만한 게 아니고 그렇게 보이, 오해하지 말라고 했는데 교만했어요, 사실은. 설교 그 강도사 고시 준비하는데요. 설교 본문이 신명기 십 장 십일 절로 이십이 절 본문이거든요. 거기에 주제가 그거예요. 너희가 이스라엘은 목이 곧은 백성인데 목이 곧은 백성 너희들은 회개하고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제발 목이 곧게 행동하지 말아라. 담이어서 목이 진짜 곧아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월요일날 설교했는데 이사야서 말씀에 스스로 지혜롭다 하고 스스로 명철한 자는 화 있을진저 저주가 있을 거라고 막 저주의 말씀이 나오는데 제가 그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이 설교 말씀 준비하면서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나 살고 있나 생각하는데요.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내 지혜, 내 명철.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충분한 거 아닌가? 나 이 정도면 잘 살고 있는 거 아닌가? 내가 잘 살았던 의를 의지해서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내 힘, 내 지식, 내 명철. 사실 그게 죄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내 힘, 내 지혜, 내 명철, 교만하게 살아가는 그 자체가 죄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교묘하게 감추면서 교만하지 않은 척하고 겸손한 척하고 나름대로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진짜 좋은 사람이다. 남의 말도 잘 듣고 공감도 잘해주고 나는 그런 사람이다 하고 생각해 왔는데요. 그게 아니라 그거는 저의 교만을 교묘하게 위장하고 겸손한 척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서 정작 예수님을 믿고 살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나 머리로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실제적인 삶 가운데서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아니라 내 경험, 내가 할 수 있었던 것들을 의지하고 살아갔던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아까 제가 이 말씀 나눴더니 어떤 친구가 그래요. 전도사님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도 아침에 눈 뜨고 뭐 말씀 묵상할 시간 없이 학교 갔다 오고 하면 그냥 그렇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살아가고 있는, 그러니까 예수님 없이도요. 안 그러세요? 예수님 없이도, 예수님 붙잡지 않고도, 믿음으로 아니고도 우리가 너무나 잘 살아가고 있지 않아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주중에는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울었어요. 왜냐하면 안 고쳐져요. 이게 잘, 이게 잘. 이 한번 교만한 죄가요, 교묘하게 나를 스스로 겸손하고 속이고 살아가는 죄가 안 고쳐져요. 깨달아도 이게 바로 고쳐지면 좋겠는데 안 고쳐지니까 계속해서 되풀이하고 되풀이하고 그냥. 그래서 제가 이번 주는 어떻게 살았냐면요, 교만한 걸 깨닫고 내가 무언가를 막 하려고 하는 것도 교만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강서고시 논문 쓰-, 쓸게요. 주의 보고서 작성할게요. 설교 작성할게요. 근데 내 머리에서 나오는 거 한계가 있고 어차피 그거니까 진짜 나는 모르, 모르겠으니까 예수님이 좀 도와주셔서 지혜 주셔서 제가 이거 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안 돼요. 그 전주에도 강서고시를 준비했지만 이번 주에는 제가 그냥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냥 그렇게 지냈어요. 특별한 거 한 거 없이. 그 지난주에도 말씀 노트 했지만 이번 주에도 말씀 노트 하면서 하나님, 정말 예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지 않으면 깨달을 수조차 없는 게 저의 이 부족한 머리고 이렇게 좀 안 들어가는 머리니까 진짜 깨닫게 해주시고 이 말씀이 내가 느껴져서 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똑같은 지난주하고 동일한 삶이었지만 저의 자세가 그렇게 좀 바뀌었어요가 아니라 바뀌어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바뀌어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고백해요. 진짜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짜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 없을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을 이제는 조금씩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도 스물스물 올라오죠. 그래도 이 정도면 잘 살고 있는 거 아니야 라는 그 마음이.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진짜 그 예수님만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오늘 이 믿음의 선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일, 이, 삼 절에서 얘기하고 있던 것처럼 정말 믿음이라는 것은 내 생각, 내 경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회에 있어서의 가치관, 판단 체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그분이 지금도 주장하시고 이끌고 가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직 그분만 의지하면서 이 믿음의 선조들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러지 못했던 것처럼 아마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믿음으로 살면 된다고 하는데 그게 어떤 거겠어요? 그거 여러분들이 한번 공공부 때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뭘까? 선생님들하고 한번 고민해 보시고 이번 일주일의 삶 동안에 내가 진짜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게 뭘까? 이걸 한번 같이 고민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나 믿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고민하고 애쓰는 우리 일주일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보니까요, 믿음은 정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주장하셨다고 하는 거, 지금도 나를 붙드시고 계신다고 하는 거, 그거를 믿고 살아가는 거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선진들은 그렇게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서 어떤 선조들은 하나님의 기쁨이 됐다고 하는데, 하나님, 저희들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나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잘 살피고 살펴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믿음으로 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계속되는 공과공부 가운데서도, 나눠지는 대화 가운데서도, 다음 주에 만나는 일주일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기도하고 애쓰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